안녕하십니까. 호남티비 교과방송을 찾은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육 과 예수에 대한 더 많은 증인들에 대해 함께 연구하겠습니다. 먼저 기역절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 말씀은 그리스도가 어떻게 돌아가실 것인지를 말한 것이라고 삼십삼 절에서 바로 알려줍니다. 그리고 원문의 뜻을 살려 다시 읽으면, 내가 만일 땅에서 들려 올려진다면 모든 사람을 내 자신에게로 계속 이끌 것이다가 됩니다. 표적을 통해서도 믿지 않았던 자들과 또 현재 믿지 않고 있는 사람들까지 모두 십자가를 통해 이끌 것이라는 주님의 확신에 찬 예언입니다. 십자가 표적이 주는 능력을 제시한 것이죠. 내가 들리면 모든 사람을 이끌겠노라. 이와 같은 표현은 그리스도의 대속적 구원을 가리키는 말로 요한복음 시작부터 끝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든지, 독생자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다는 부분이라든지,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목자, 그리고 유월절 어린 양과 같은 구절 등입니다. 십자가는 구속과 진리를 드러냅니다. 구원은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결과라고 십자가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 주째 계속 반복되는 주제, 증언에 대해 잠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증언에는 목격, 증거, 또 결과라는 일정한 공식이 있다는 것과 증언 목적이 그리스도의 정체성과 기원을 알리는 것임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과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교과는 그리스도의 정체성에 대한 증언이 나오고, 일요일과 수요일 교과는 그리스도의 기원에 관한 증언이 보입니다. 또한 유월절과 초막절에 발생한 논쟁 이슈도 함께 살필 것입니다. 침례 요한, 산위의 무리들, 예수의 역사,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 그리고 군중의 증언들도 함께 다룰 것입니다. 다음은 월요일 소지, 영혼의 겸비 침례 요한이 다시 증언하다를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침례 요한의 증언이 세 차례에 걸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중 마지막 증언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육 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이 증언하시던 이가 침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이 구절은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 어떻게 주님을 대했는지를 알게 해줍니다. 한마디로 감정 섞인 반응뿐이었습니다. 이런 네거티브 보고에 대해서도 침례 요한은 어떻게 대답한 줄 아시죠? 침례 요한이 답을 해주는데 이것이 삼 차 증언입니다. 이십육 절을 함께 눈여겨보면 요한의 제자들은 주님을 침례 요한의 영향권 아래에 있는 존재로 여긴 것 같습니다. 선생님과 요단강 저편에 있던 자라 한 것이나 선생이 증거하시던 자라는 호칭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이곳 가다란 동사가 알려주듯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침례 요한에서 예수님 쪽으로 이동한다고 제자들이 알립니다. 이에 침례 요한은 뭐라고 하였나요? 어찌 대답한지 아시죠? 얘들아, 예수께서 더 많은 제자와 더 많은 회심자를 얻고 있다면 그것은 나한테서 사람을 빼앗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이란다. 나는 괜찮다. 정말 괜찮다. 만족하고 기뻐한단다라고 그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사심 없는 요한이었습니다. 어찌 이것뿐이었나요? 나는 빛이 아니다. 빛에 대해 증거할 뿐이고 단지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자요 땅에 속한 쇠할 존재라 하였으며 그리고 마지막은 신랑의 친구라 합니다. 사실 저자와 독자들은 구약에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신부로, 신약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묘사한 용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을 신랑이라 말한 의미를 성경 주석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요한은 자신에게 지정된 역할, 곧 이스라엘에게 영적인 주인이며 선생님 분을 받아들이도록 호소한 일을 완수했고, 그는 그분을 위해 수고했고 이제 그분의 성공하는 모습을 보고 기뻐한다라고 말합니다. 아주 적절한 해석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신랑의 친구라는 의미와 위치를 유대인 결혼 풍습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신랑의 친구 쇼슈베는 유대인 혼인 예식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한다. 그는 신랑과 신부의 연락을 맡고 혼인식을 마련하고 초청장도 보내고 혼인잔치를 주재하고 그리고 신부와 신랑의 시중을 함께 들며 무엇보다 신부의 방을 수호하여 가짜 연인의 침입을 막아야 하는 독특한 의무도 주어진다. 또한 어둠 속에서 신랑의 소리를 듣고 진짜 신랑이 맞는지 확인한 후에야 문을 열어주게 된다. 또한 신랑의 목소리를, 목소리를 들으면 기뻐하면서 그를 맞아들이고 자신의 의무를 완수하여 사랑하는 이들이 함께 만나게 되었기에 즐거워하면서 그 자리를 떠난다. 그는 신부를 신랑에게 내주기를 아쉬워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유일한 의무가 오직 신부와 신랑을 함께 만나게 하는 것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사명을 다 했을 때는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그 무대 중심에서 물러간다. 요한이 왜 자신을 신랑의 친구로 묘사했는지 이해를 돕는 자료라 생각됩니다. 호세아 이 장 육 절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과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로 묘사했습니다. 사랑과 신뢰 관계를 강조한 표현이었죠. 호세아 이 장에서 신랑은 호세아이죠. 신부 고멜에게 곡식, 기름, 은과 금 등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신부 고멜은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신랑을 외면합니다. 그런데도 신랑 호세아는 그런 신부를 사랑하고 회복하려 애를 쓰죠. 신랑이신 예수님 모습이 담겨 있네요. 다음은 월요일 메시아에 대한 새로운 이해에 대해 연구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이 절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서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물렀더라. 이곳 내려와서는 현재 분사로 성령께서 예수님 위에 계속 머물러 계셨음을 알려줍니다. 침례 요한의 사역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보고 증거하는 패턴을 이곳에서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성령의 복음서라 불리는 누가복음은 성령의 능력으로 시작하고 성령의 능력 약속으로 끝납니다. 갈릴리에서부터 하늘 여정까지 성령께서 내내 함께 하셨죠. 이 같은 현상은 비단 누가복음뿐만 아니라 요한복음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그리고 마지막 부분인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이처럼 요한복음은 성령의 임재로 시작하고 마치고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곳에 숨을 내쉬며에 해당하는 헬라어 표현은 창세기 이 장 칠 절 하나님께서 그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에 쓰인 불어 넣다와 같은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아담의 코에 들어갔을 때 비로소 산 존재, 산 사람이 될 수 있었듯이 성령을 받으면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생명을 전하며 산 사람으로 살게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재차 강조하지만 요단강에 삼위 하나님이 임하셨습니다. 성자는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시고 성령은 비둘기 모양으로 임하시고 성부께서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삼십삼 년을 보내셨는데 그중 십분의 일에 해당되는 삼 년 반을 공생애로 사셨습니다. 그분의 모든 행동, 모든 설교, 모든 대화는 하나님 나라의 원칙들을 제시하셨습니다. 중요하지 않은 것들은 아무것도 그분의 생애나 봉사에 들어있지 않죠. 중요치 않은 교리도 하나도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물에 잠기는 거룩한 침례식은 공생애 맨 처음 행하셨습니다. 이렇게 침례식을 인치신 것입니다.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침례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셨습니다. 왜 성령께서 비둘기 모양으로 임하셨을까요? 혹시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왜 오순절처럼 불의 혀로 임하지 않으셨을까요? 하늘이 열리고 구주의 머리 위에 온유하고 겸손하신 그분에 대한 적절한 표상이 비둘기 같은 가장 순결한 빛의 모양으로 내려온다고 시대의 소망은 묘사합니다. 이 말씀을 주의 깊게 보면 비둘기는 성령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에 대한 표상으로도 임하셨다는 뜻이 됩니다. 왜 비둘기같이 임하셨을까요? 이왕의 새라면 독수리도 있었을 텐데요. 그것은 새들 가운데 비둘기는 동물 가운데 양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성경에 묘사된 비둘기를 찾아보면 그 의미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레위기서 일 장은 비둘기를 희생제물로, 이사야 삼십팔 장에서는 고통과 슬픔의 상징으로, 시편 오십오 장에서는 자유를, 그리고 마태복음 십 장 십오 절에서는 순결을 상징합니다. 이 구절들을 종합하면 비둘기는 성령의 품성을 밝힐 뿐만 아니라 메시아의 사명, 즉 고난, 희생, 구속, 평화, 자유, 승리를 더 잘 드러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임하신 것은 그리스도 정체성과 그분의 사명을 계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요단강에서 아버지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성령께서는 메시아의 사명을 증언하셨습니다. 고난과 희생으로 하늘과 땅을 연결시키시고 십자가로 인해 구속, 평화, 자유 그리고 승리 주실 메시아를 세상에 선포한 것입니다. 다음은 화요일 환호와 거절에 대해 배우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은 크게 네 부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과 물 위를 걸으신 기적, 생명의 떡에 대한 강화, 그리고 예수님 말씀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우리가 다룰 것은 마지막 부분이며 그 중심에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이곳에 언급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행한 고백과도 유사하지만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가이사랴 빌립보 고백 후에는 예수님의 평가가 있었으나 이곳 요한복음 육 장의 고백에는 아무런 평가가 없었다는 것이죠.
많은 제자들이 처음에는 환호했으나 예수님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이유로 떠납니다. 그때 주께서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묻습니다. 원문에 따르면 너희까지 가버리기를 원하는 것은 아니지, 그렇지 라고 풀었을 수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죠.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며 제자들을 대표해서 베드로는 충성 고백을 하죠. 이런 결심은 당시 주를 따르는 많은 자들의 믿음과는 현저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시대의 소망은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제자들과 그의 동료들은 저희의 충성을 버리지 아니하였다. 어제는 찬양하고 오늘은 저주한 자들의 흔들리는 행동에 구주의 참 제자들의 믿음은 파괴되지 않았다. 베드로는 주께서 왕의 영예를 가지시기를 기다리지 아니하고 겸비한, 겸비함을 입으신 그분을 받아들였다. 이렇게 시대소망은 이 부분을 잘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이와는 달리 많은 제자들은 그들의 기대가 충족되지 않아 물러갔다고 시대의 소망은 역시 지적해 줍니다. 예수께서 다윗의 보좌에 앉으시기를 열렬히 기대하였던 제자 중 다수가 예수께 그런 의사가 전혀 없음을 알아차리고 그를 떠나가 버렸다라고 알려줍니다. 이 경우만 봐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 수 있습니다. 주의 말씀이 너무 어려워서 못 믿고 떠난다 하네요. 그동안 표정만 보고 왔기에 가르침이 영 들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열두 제자 중에 가룟 유다는 이 상황에서 예수님을 믿었을까요? 믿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아마도 가룟 유다도 깊게 믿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것은 그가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부분이 아닙니까? 무슨 꿍꿍이 속에 있었겠죠. 다른 속셈 때문에 믿는 척하고 남아있으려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가룟 유다처럼 주와 많은 시간을 보낸다 해도 믿기 어려운 사람들이 있나 봅니다. 여기서 각 시대의 대정도 한 구절이 생각납니다. 폭풍우가 다가올 때 셋째 천사의 기별을 믿노라고 공언해 오면서도 진리를 순종함으로 성화되지 못한 부류의 사람들은 그들의 위치를 떠나 반대편의 대열에 가담할 것이다. 그들은 세상과 연합하고 그 정신에 동참해 왔었으므로 모든 것을 세속적인 사람들과 거의 동일하게 생각해 왔다. 그러므로 시험이 올 때 그들은 평안하고 인기 있는 편을 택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거를 보면 요한복음 육 장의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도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만의 생각일까요? 여러분은 어찌 생각됩니까?
떠난 자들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처럼 주님의 말씀이 어렵다고 평가했고 남기로 결심한 제자들은 그 말씀을 영생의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차이가 극명하죠. 사실 영생이라는 단어는 요한복음의 삼십칠 회, 생명이란 단어는 삼십육 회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중 생명이란 단어는 신약 성경 이십칠 퍼센트에 해당되는 만큼 요한복음에 쓰였습니다. 이처럼 생명이란 단어가 요한복음에 집중적으로 사용된 것입니다. 그리고 영생과 생명이 서로 바꾸어 쓸 수 있는 동의어라는 것이죠. 중요한 포인트는 영생은 단순히 시간적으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고 영생이신 하나님과 연합된 관계라는 것이죠. 달리 말해 영생은 시간적인 것을 넘어 관계적인 것입니다. 영생을 소유하는 것은 그 생명을 주신 분과의 관계 안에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습니다. 이 구절에서 중요한 동사는 믿다와 알다입니다. 예수님께 끝까지 남은 자들은 주님을 믿고 알았다는 것이죠. 이 구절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을 소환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여기에 쓰인 알다 기노스코는 신약 성경에 이백이십오 회나 쓰였고 요한복음에 오십육 회가 나옵니다. 요한복음의 핵심 단어라 말할 수 있죠. 헬라어로 알다는 지적인 면을 강조한다면 알다에 해당되는 히브리어는 경험에 기초한 지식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 이십오 장 누가 나오죠? 에서가 나옵니다. 에서가 익숙한 사냥꾼이 되었다라고 하죠. 이 말은 사냥 도구나 사냥 장소, 사냥하는 때나 사냥 대상을 경험적으로 속속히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대야 팔 장의 후람의 신복들 또한 바닷길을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음을 말하는 뜻이죠. 그리고 사무엘상 십육 장에도 수금을 잘 탄다는 말은 악기를 잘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기술적으로 잘 다룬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이론적 앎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 경험적으로 깊이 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믿음과 앎은 한 짝이 됩니다. 다음은 수요일 아버지의 증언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서 주님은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십육 장 삼십칠 절에서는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다 합니다.
이 구절의 요점은 아버지 하나님의 증언과 예수님 자신의 증언이면 충분하고 결정적이란 뜻입니다. 이런 의미로 요한복음은 그분의 기원이 아버지께 있음을 자주 알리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서 왔으며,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보내신 이의 뜻을 향하려 하늘에서 왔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 아버지께 나와서 다시 아버지께 간다 하였습니다. 보는 바와 같이 출처를 수식하는 전치사들이 각각 달리 쓰였으나 동일한 장소 개념을 전달하면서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명을 또렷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 자신의 사역이 곧 아버지께서 그분을 보내셨다는 확실한 증거라고 말해줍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이 한 구절 안에 영광스럽다는 동사가 세 번씩이나 나옵니다. 이곳에 사용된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다라는 말은 예수님 자신의 생애와 봉사 그리고 이적을 통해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였다는 의미이고, 이어서 나오는 영광스럽게 하리라라는 뜻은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다시 영광스럽게 할 것이라고 성경 주석은 설명합니다. 요한복음 시작부터 등장한 영광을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영광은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과 품성을 가리킵니다. 또한 영광은 신학적 진리를 가르치는 권위와 메시아 되심을 증명하는 증언 역할도 하며 요한복음 십 장과 십일 장에서처럼 믿음을 만들어내는 수단도 됩니다. 요약하면 영광은 신적 권위를 증명하는 표적이며 주님의 품성을 드러내는 계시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를 통해 경험되는 관계적 용어이기도 하지요. 다음은 목요일 군중의 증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유대의 삼 대 명절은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이죠. 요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 장 이십일 절은 예수께서 초막절의 중요한 의미를 성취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초막절에는 초막의 성취, 물의 성취, 그리고 빛의 성취라는 세 가지 행사가 있습니다. 칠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물을 공급하신 사건을 기념해서 실로암 못에서 길러온 물을 붓는 의식을 다루고, 팔 장에서는 광야 생활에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던 역사를 기념해 여인의 뜰에서 불을 밝히는 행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과 목요일 연구 범위는 칠 장의 초막절 행사, 즉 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물의 축제는 예루살렘 성의 식수 공급원인 실로암에서 길러옵니다. 실로암은 기혼샘의 물이 오백삼십 미터의 히스기야 터널을 지나 모인 연못인데요. 이 연못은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 공격으로부터 성안의 식수를 공급하기 위해 뚫은 것이었죠. 초막절 마지막 날에 물과 포도즙을 섞어서 기드온 시내까지 흘러가게 하는 행사가 중심입니다. 시대의 소망 사백사십팔 쪽은 그 상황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물 항아리를 제사장들 중앙에 위치한 제단에 두었다. 이곳은 은대야 두 개가 있었으며 각각의 대야 곁에는 제사장이 서 있었고 한 항아리 물은 한쪽 대야에 부어지고 한 항아리의 포도즙은 다른 대야에 부어졌으며 물과 포도즙은 기드온 시내로 연결된 관을 통하여 사이에 들어갔다. 이렇게 나타내 보이는 성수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스라엘 자손의 갈증을 해소시키기 위해 반석에서 솟아나온 샘물을 상징했다고 전합니다. 이어 축제의 마지막 일곱째 날에 예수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곳의 생명의 강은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이라고도 분명히 밝혀줍니다. 저자 요한은 초막절 논쟁을 통해 예수가 참된 메시아, 즉 광야에서 물과 빛을 주신 분으로 드러냅니다. 예수께서 군중들을 가르치실 때 그분의 정체성에 대한 의견이 갈렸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참으로 그 선지자라고 말하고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그룹은 그리스도 기원에 대해 의심을 드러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한복음 칠 장 삼십이 절은 특별히 바리새인들이 이런 수군거리는 소리를 듣고 예수를 잡으려고 아래 사람들을 보내게 되죠. 요한복음 칠 장 사십오 절, 아래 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라고 묻습니다. 하석들이 어떻게 증언했나요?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다라고 말하자 다시 이렇게 반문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이 물음을 들으면 이상한 생각이 들지 않나요? 예수께서 무슨 말씀을 했는지 묻지도 않고 바리새인들은 바로 결단해 버립니다. 편견과 불신이 이렇게도 무섭네요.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그들이 놓친 부분이 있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를 믿고 있었다는 사실을 몰랐던 것이었죠.
드디어 밤의 사람 니고데모가 낮에 나타나 당국자들의 계략으로부터 주님을 옹호합니다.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라고 말하면서 주를 위한 증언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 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공관복음에는 예수님의 장례식에 니고데모에 대한 언급이 아예 없습니다. 마치 아리마대 사람 요셉 혼자서 장례식을 치른 것처럼 보도하고 있지만 요한복음은 니고데모를 등장시켜 믿음을 증언하게 합니다. 육과 제목처럼 예수에 대한 더 많은 증언들이 필요한 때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웃과 세상에 외칠 증인이 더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로 답하며 응하는 한 주 되시길 바라며 이번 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